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나, 나의 생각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인간 한 사람 한 사람은 평균 그 신장이 육척을 넘지를 못합니다. 이와 같은 인간의 신장만으로 생각하면 인간보다 더 큰 몸체를 가진 코끼리나 곰이나 사자나 이러한 타 동물에 비교해서 인간이 조금도 우월하다고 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파스칼이 말한 것처럼 인간은 갈대와 같이 연약하지만은 그러나 인간의 위대성은 그 생각하는 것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위대성은 그 신장에 있지 않습니다. 육체에 있지 않습니다. 인간의 위대성은 그 몸속에 있는 위대한 생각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그 육체가 그인이 아니라 인간은 그 생각이 그인인 것입니다. 인간의 생각은 저 하늘 끝까지 미치고 있습니다. 인간의 생각은 저 바다 밑까지 미치며 인간의 생각은 모든 물체의 근원인 원자 그 중심까지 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에 있어서 이 생각이 약하면 그 인간은 약한 인간이 되는 것입니다. 생각이 병들면 그 인간은 병든 인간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생각이 악하면 그 인간은 악한 인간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말씀하기를 어떠한 사람의 그 생각이 어떠하면 그 인격도 그러하다고 성경은 밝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나와 나의 생각은 나의 현재뿐 아니라 나의 운명과 나의 환경과 이웃에 지대한 영향력을 미치는 근원적인 힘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 나는 이 생각의 문제를 여러분에게 풀어놓고 그리고 이 생각을 고침으로 말미암아 위대한 삶을 사는 방향으로 여러분을 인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인간에게 하나님을 닮은 생각을 주셨습니다. 성경 말씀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 때 남자와 여자를 만들었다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성경에는 분명히 보니까 하나님은 영이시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것이라고 하셔서 우리의 육체의 모습이 하나님의 모습을 닮았다고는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인간은 그 영성에서 하나님을 닮았고 그 도덕성에서 하나님을 닮았고 그리고 인간은 그 생각에 있어서 하나님을 닮은 것입니다.
오늘날 인간이 그 생각에서 하나님을 닮지 않았더라면 이 적은 육척도 되지 않은 몸속에서 어떻게 하여 전 우주를 그 속에 담아놓을 수가 있으며, 어떻게 하여 가장 미세한 입자인 모든 물체의 근원적인 원자의 존재까지 파헤쳐 들어갈 수가 있으며, 인간은 그 생각 속에서 과거를 저축하고 미래를 예견하며 현재를 판단할 수 있는 위대한 힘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물건을 만드시고 난 다음 짐승들로 하여금 모두 다 아담 앞을 지나가게 한 것입니다. 아담의 생각이 얼마나 탁월했던지 그는 서슴지 않고 지나가는 짐승들에게 모두 다 이름을 정해주었습니다. 그 결과로 그 이름을 정해준 대로 오늘날 짐승들의 이름이 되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인간의 생각은 위대한 능력을 그 속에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원통하게도 이 인간의 생각 속에 잘못된 부패를 심어준 존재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마귀인 것입니다. 마귀는 인간 그 자체가 너무나 위대하고 탁월한 존재이기 때문에 이 인간을 유혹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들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 자체도 자기의 생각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은 것을 깨닫고 있는데, 거기에 와서 너도 하나님처럼 주권 행사를 할 수가 있다. 하나님 밑에서 일할 필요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과 동등을 취할 수가 있다. 그리고 너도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밑에서 청지기 노릇할 것이 아니라 너가 직접 맡아서 일을 행할 수 있는 주인이 될 수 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동등하게 되라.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주권을 행할 수 있는 일의 주인이 되라. 이와 같이 인간을 유혹했던 것입니다. 여기에서 인간은 하나님 종이 되고 하나님 앞에서 청지기가 될 것을 선택할 것이냐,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과 동등될 것을 취하고 일의 주인이 될 것을 취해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나올 것이냐, 이것이냐 저것이냐 번뇌할 때 그만 그들은 마귀의 말에 넘어가서 하나님을 등지고 자기들이 하나님의 주권을 빼앗고 일을 탈취하고 인간 중심의 삶을 살도록 결단을 내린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인간의 생각 속에는 절망적인 부패가 심어져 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날 와서 인간은 그 생각에서 거인이나 절망적으로 부패하고 병든 거인인 것입니다. 인간의 생각이 병들었기 때문에 인간 그 자체의 삶과 인간 그 자체가 만든 문명과 역사는 형편없이 병든 역사와 문명을 만들어 놓고 말한 것입니다. 성경 창세기 팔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는 사람의 마음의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극히 병든 그인 인간, 이기 때문에 오늘 역사는 위험천만하고 인간의 문명이란 위험천만합니다. 여러분, 미친 사람에게 자동차 핸들을 맡겨놓으면 이는 행인을 치일 것이요, 정신병자에게 총포를 맡겨놓으면 이는 사람을 쏘아 죽일 것이요, 미친 사람에게 칼을 맡겨놓으면 상처를 입힐 것입니다. 오늘 병든 생각을 가진 인간에게 거대한 문명과 거대한 발명과 발견을 맡겨놓으셨으니 이 어찌 인간이 자멸의 길을 걸어가지 않고 있겠습니까? 오늘 그러기 때문에 인간에게는 벌써 이 생각 속에 악을 제하지 않은 이상 그 운명은 결정된 것입니다. 우리는 어느 날 치고 신문이나 라디오나 텔레비의 뉴스 시간을 통해서 세계 각지에서 벌써 인간의 파멸의 징조가 끊임없이 전달되어 오고 있는 것을 보고 듣지 않은 날이 없는 것입니다. 오늘 이와 같이 인간은 위대하나 그 생각이 처참하게 병들고 부패해서 이것을 고칠 도리가 없습니다. 여러분, 정치적으로 이것을 고칠 수도 없으며 어떠한 새로운 제도로도 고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인간의 생각을 고칠 어떠한 철학도 인간이 만든 종교도 없습니다. 누가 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인간을 구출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과 내 자신을 고칠 수가 있게 된 것입니까? 이 문제의 해답은 인간 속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나는 여기에 대해서 두 번째로 여러분에게 기쁜 소식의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그것이 다름 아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선포인 것입니다. 예수께서 오시자마자 회개하라, 메타노이아, 천국에 가까워왔다. 죄와 질병과 저주와 절망과 죽음과 미움과 분노와 공포와 좌절과 죄책으로 꽉 들어찬 우리의 마음을 향하여 예수께서 말하기를 회개하라, 너희 마음 속에 천국이 가까워 왔다. 주께서 외치신 것입니다. 이 회개라는 것은 마음의 생각과 방향을 주님께서 바꾸라는 것입니다. 인본주의적인 생각에서 신본주의적인 생각으로, 이기주의적인 생각에서 하나님께 절대 섬기고 순종하는 생각으로 생각의 방향을 바꾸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주께서 천국을 우리 속에 갖다 주겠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까? 우리 인류를 대표해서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모든 죄와 부패를 그 한 몸에 책임지고 걸머지시고 난 다음에 예수께서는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십자가에 매달린 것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올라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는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여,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여기에서 예수님이 마셔야 될 잔 속에는 인간의 모든 부패한 그 생각이 꽉 들어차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모든 행위는 그 부패한 생각에서 나왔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께서 그 부패하고 더럽고 처참한 생각을 혼자 다 마신다는 것은 너무나 비극적이었기 때문에 그조차도 그 인류의 죄악이 담겨진 잔을 보고 움츠렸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마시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부패한 죄악의 생각을 청산할 수 있는 힘이 없기 때문에 예수께서 그 잔을 마셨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를 지불하기 위해서 주님은 십자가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래서 성경 밝히 우리에게 말하기를 저가 찔림은 우리 허물을 인함이요 저가 상함은 우리 죄악을 인함이라. 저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저는 우리는 다 그렇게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주에게 담당하시겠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그 보혈로서 우리의 영과 마음과 몸의 부패를 씻어내기 시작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다 이루었다고 말할 때 주님은 이 부패 결정적인 승리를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주께서 인간 속에 있는 이것은 과학과 철학과 윤리와 도덕과 정치와 제도로서 치료할 수 없는 부패된 생각을 치료하는 위대한 성령의 역사를 풀어놓은 것입니다. 오늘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생각을 고칠 것은 성령의 역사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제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못났음에도 불구하고 버림을 받아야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못난 그대로, 병든 그대로, 부패한 존재 그대로 예수 앞에 나와서 우리의 잘못을 고백하고 우리의 병든 상황을 입으로 시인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모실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공로로 말미암아 나타난 성령의 역사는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씻어주고 그리고 여러분과 나의 생각 속에 영생을 갖다 주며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생각 속에 성령의 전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여러분과 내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본 위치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앞에 순종하는 사람으로 돌아오고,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맡은 일을 그 밑에서 우리가 돌보는 청지기로서 위치를 돌아오고, 예배하는 삶, 순종하는 삶, 믿는 삶으로 우리의 위치가 바뀌어지고 돌아오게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해서 여러분과 나가 예수 십자가 밑에서 회개해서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능력으로 우리의 속 생각이 바꾸어지지 않고는 여러분, 인간은 윤리로서 생각을 바꿀 수 없고 도덕으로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어떠한 철학이나 정치 제도로도 이 부패한 마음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가증스럽고 부패한 것은 인간의 생각이라. 누가 그 정황을 자세히 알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여러분과 나를 있는 그대로, 못난 그대로, 빈손돈 그대로를 받아들였어요. 종교 아니고 철학 아닙니다. 윤리와 도덕의 강령이나 훈련이 아닙니다. 존재의 바탕에 보혈로 씻어내고 성령으로 채워주시고 영생으로 채워주셔서 여러분과 나의 자신을 변화시켜 주시고 치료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이래서 주님께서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왔다고 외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과 나도 인간의 문제 해결은 근원적으로 그의 속사람, 그의 생각을 하는 사람이 변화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이 복음을 증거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최근에 옛날 미국의 워터게이트 사건으로 세계를 떠들썩게 했던 닉슨 대통령의 특별보좌관이었던 찰스 콜슨의 경험담을 읽어봤습니다. 그가 어떻게 워터게이트 사건에 말려 들어가고 그 다음에는 미국의 고위 관료로서 감옥에 갇혀서 죄수들과 함께 감방 생활을 하던 그 기사를 생생한 체험담을 기록한 책을 읽어봤는데, 그가 하는 말이, 그가 감방에 들어가 보니 어떠한 정책도 철학도 폭력도 사람을 변화시킬 수는 없더라. 오직 인간의 삶 속에서 가장 처참한 야수의 장거리인 그 감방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사람을 진실로 변화시킬 수가 있다는 것을 그가 뼈저리게 느끼고 난 다음에 그는 정치적인 권력이나 인간의 수단으로서 인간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모든 과거의 철학을 다 포기하고 감옥에서 나오자 말자 많은 월급을 주고 돈을 주겠다는 여러 가지 제시도 다 뿌리치고 일생을 내어 던져서 그런 감옥 전도에 생애를 내어 맡기게 되었다는 것을 읽어본 것이 있습니다. 사람이란 여러분, 그 생각이 변화되지 아니하면 이 세상에 아무리 좋은 환경을 만들어 놓아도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생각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이외에는 절대로 바뀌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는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됩니다. 오직 성령으로 말미암아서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셋째로 내가 말씀하고 싶은 것은 이와 같이 우리가 예수를 믿고 중심하고 변화된 생각은 끊임없이 교육을 통해서 성장하고 발달해야 되겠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고 내 마음속 생각이 치료를 받고 이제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영생과 성령이 들어왔다 할지라도 이것은 이제 연약한 어린아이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제는 말씀을 먹고 기도를 하고 성령의 은총을 체험해서 점점 그 생각이 성장하고 자라서 아버지의 뜻에 확실히 뿌리를 박고 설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하는 것입니다. 병든 생각은 병든 인간을 만드는 것이랍니다. 가난한 생각은 가난한 인간을 만드는 것이랍니다. 패배한 생각을 가진 사람은 패배한 인간으로 변화된 것이랍니다. 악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악한 사람으로 변화되고, 음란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음란한 생각으로 변화되고, 도적질할 생각을 가진 사람은 결국 도적으로 변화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생각을 변화시키되 절대 예배하는 생각으로, 절대 믿는 생각으로, 절대 하나님 순종하는 생각으로, 하나님 중심의 생각으로 변화시키는 훈련을 시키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항상 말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구속적인 생각으로 변화시키라. 우리 생각을 변화시키는 것도 여러분, 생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이유가 있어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날의 사회, 우리 사람들은 적극적인 사고방식을 가지라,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라고 외치는 많은 가르침을 듣습니다만, 적극적인 사고방식이나 긍정적인 사고방식이 좋은 줄을 알지만은 그렇게 사고방식을 변화시킬 수 있는 이유가 없이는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사고방식으로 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아픈 사람 보고 안 아프다, 안 아프다고 생각해라. 안 아프다고 생각할 이유가 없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하여금 너 부자가 된다, 부자가 된다고 생각해라. 그렇게 생각할 이유가 있어야죠. 낭패와 실망을 당한 사람에게 너는 성공한다, 성공한다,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라고 말하더라도 그렇게 생각할 이유가 없습니다. 사람들이란 것은 생각을 바꿀 수 있는 이유가 없이는 그 생각이 바꾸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십자가의 구속을 통해서 우리의 생각을 바꿀 수 있는 이유와 그 능력이 주어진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불순종의 생각이 순종의 생각으로 바뀔 수 있는 것은 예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가 엎드려 기도할 때 땀이 변하여 굵은 핏방울이 되어서 그 몸 떨어지면서 그가 하는 말은 주여 내 뜻대로 마옵시고 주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여기에서 예수님은 우리를 대표해서 제사장으로서의 기도 속에서 인간의 뜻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 뜻대로 해달라고 기도할 때 그가 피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그 피를 통해서 여러분과 나의 불순종을 청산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다고 했는데 겟세마네 동산에서 흘리신 그 피는 우리의 불순종의 인간 중심의 뜻을 다 청산해버리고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도록 보혈로서 씻어주기 때문에 우리는 겟세마네 동산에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순종의 생각을 가질 수 있는 바탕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겟세마네 동산을 생각하고 예수께서 나를 위해서 피를 흘리셨으니 이제 나는 불순종하지 말고 순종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기도할 때 마음이 바뀌어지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내 속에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또 나아가서 우리는 무조건 하고 저주에서 해방을 얻고 축복을 받을 수 있다고 긍정적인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유가 있어야죠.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아담과 하와가 저주를 받았어요. 가시와 엉겅퀴를 가지고 이마에 땀이 흘려야 먹고 살고 처참한 저주의 세상 속에서 걸어가게 만들어 놓았는데 마지막 아담 예수께서 오셔서 그 아담이 뿌려놓은 가시채를 그 머리에 다 관으로 가서 쓰고 피를 흘리셨으며 아담이 가져온 저주 때문에 그는 십자가에 못 박혀서 높이 달린 것입니다. 성경에는 오직 나무에 달린 자는 저주받은 사람만이 달린다고 했는데 예수께서 여호와의 저주를 받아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가시관 서셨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거기에서 흘리신 보혈과 그 공로를 통해서 가난과 저주에서 우리 자신을 해방시킬 수 있는 생각의 바탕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너가 무슨 이유로 저주에서 해방되었으며 무슨 이유로 낭패와 실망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 물을 때 우리는 대답해 갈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나를 위하여 가시관 쓰시고 예수께서 날 위하여 나무에 달려 여호와의 저주받은 사람이 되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는 저주 대신에 축복과 승리를 생각할 수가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거니와 저희가 부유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시면 저희 가난하심으로 인하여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함이라는 말씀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의 바탕 위에 서서 우리의 사고에서 저주를 제껴버릴 수 있는 긍정적인 사고를 할 수 있는 이유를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나아가서 여러분, 우리의 치료도 그렇습니다. 아픈 사람 보고서 아프지 않다고 생각해라, 건강하게 된다고 생각해라. 그렇게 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께서 치료받을 수 있는 이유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생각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성경은 밝히 말씀하기를 예수께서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우리의 병을 짊어지고 가셨다고 말했었습니다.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다고 말하고 여호와께서 저로 상함받기를 원하사 우리의 질고를 당케 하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예수께서 걸머지고 간 것을 왜 내가 또 걸머져야 되는가? 예수께서 그 때문에 찢겼는데 내가 또다시 왜 그 때문에 찢겨야 되겠는가? 예수님은 나 때문에 그렇게 고생했는데 내가 또다시 왜 그런 고생을 해야 되겠는가? 이러므로 우리는 마땅히 우리의 사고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이 고난받아서 대속한 위대한 말씀에 서서 기도할 때 성령이 들어오셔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병과 연약의 생각 대신에 건강과 축복의 생각으로 채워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감히 하나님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가? 나 같은 죄인이 어찌 감히 주님 앞에 설 수조차 있겠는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무엇인지 자기가 공로를 세워서 그래서 자격을 인정받고 하나님 앞에 서 보겠다고 애를 쓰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이 아무리 노력하고 애써도 스스로 자격을 얻을 사람은 한 사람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감히 영생을 얻고 구원을 받고 천국에 갈 수 있다는 생각을 어디에서 얻을 수 있습니까? 그런 발상이 어디에서 나온 것입니까? 그 이유는 주님께서 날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서 하나님 아들로서 죄 없는 자로서 죄 있는 우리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돌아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와 불의와 추악을 주님께서 한 몸에 걸머지시고 그런 십자가에서 다 청산하시고 내가 다 이루었다, 내가 다 청산했다고 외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주님의 초청을 받아서 우리는 죄를 지은 사람, 불의한 사람, 추악한 사람, 버림을 받아야 마땅한 사람에도 불구하고 내 자신을 볼 때는 절망할 수밖에 없지만은 십자가를 바라보게 될 때 예수의 그 크신 사랑과 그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의 죄를 짊어지신 그 위대한 공로가 여러분과 나의 생각을 변화시킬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나도 구원받을 수 있다. 나도 용서받을 수 있다. 나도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자격이 있어진다. 그래서 감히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이여, 나는 죄인이지만은 하나님의 구원을 예수 안에서 받아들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래서 실전 팔기해가면서 죄를 지어 넘어지면서 또 일어나고 또 넘어지면서 또 일어나고 용서를 받고 하면서도 천국을 향해서 걸어가고 나는 구원받았다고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이유가 십자가에 고난받으신 예수님이 내가 그렇게 생각하고 믿을 수 있는 바탕을 제공해 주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바탕 위에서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키지 아니하면 우리 생각을 바탕을 변화시킬 도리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근본적으로 변화받은 생각을 받은 위에 이제는 성경을 공부합니다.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하나님의 위대한 행사를 우리가 공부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위대한 약속들을 마음속에 공부해서 될 수 있는 위대한 생각으로 우리 생각 속에 채워놓습니다. 성경은 말씀하기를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라고 말씀하고 있으며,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성경의 공부를 통하여 우리의 생각을 점점 변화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사람도 그와 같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란 이 생각의 바탕 위에 서서 믿음의 열매가 산출돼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육은 생각의 밭에 씨앗을 뿌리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성경을 공부해야 됩니다. 성경을 가지고 자꾸 씨앗을 뿌리면 우리의 아름다운 생각의 나무가 자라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잘못된 씨앗은 악한 열매를 맺게 하고, 좋은 씨앗은 좋은 생각, 좋은 인간을 결실을 맺는 것입니다. 오늘날 여러분, 사회악이 이렇게 팽배하고 젊은 사회 사람들이 걷잡을 수 없이 범죄가 횡행하는 것은 왜 그럴까요? 오늘날 교육이라는 것이 물질 만능의 교육만 시켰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돈만 벌면 된다. 그래서 모두 다 economic animal, 경제 동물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 결과 오늘날 무자비한 물질 중심의 인간을 산출했습니다. 진실로 인격자가 되는 교육이 없이는 물질과 쾌락이 광란하는 야만인을 만들 따름인 것입니다. 바로 오늘날 우리 한국뿐 아니라 세계가 이러한 광란하는 야만인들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잘못된 교육을 시켰기 때문인 것입니다. 누구를 원망할 수도 없는 처지인 것입니다. 오늘날에 성경보다 더 좋은 생각의 양식은 없습니다. 가정교육과 교회학교 교육을 강화해서 우리의 마음속에 이 생각을 십자가로 고쳐서 바꾸어 놓고 성령으로 채워주고 말씀으로 위대하게 이루어 놓을 때 인간은 그야말로 하나님 앞에서 진실로 명실공히 위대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생각의 변화 없이 위대한 존재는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인간의 위대성은 그 몸에 있지 않고 그 생각에 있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인간은 생각의 그인이지만은 그 거인이 절망적으로 부패하고 병들어 있사옵나이다. 이 병든 인간의 생각은 역사를 통해서 아버지의 과학, 철학, 정치, 교육, 문학 무엇으로 고쳐보아도 고쳐지지 아니하고 부패의 심도는 더 깊어지고 그 생각은 더 비참하게 병들게 되어서 오늘 인간은 스스로의 생명과 문화를 파괴할 지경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만물보다 거짓되고 가증한 것은 인간의 생각이라고 성경은 말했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인간의 생각의 변화를 받고 새로운 삶을 얻고 성령이 사용하는 도구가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 십자가 앞에 나오는 길밖에 다른 도리가 없사옵나이다. 하나님의 처방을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처방 속에서 올바른 사람들로 변화되어 나오게 하여 주시옵시고 축복받은 사람들로 변화되어 나오게 도와주시옵소서. 십자가 이외에는 이러한 기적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